오염 방지를 위해 어두운 필름과 dark brown 타일로 현관을 세련되게 완성했습니다. 우드 포인트에 간접 조명을 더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확장된 거실에는 쓰리웨이 창호를 설치하여 view가 방해받지 않도록 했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조도 요구에 맞춰 우물 천장에 downlight를 매립하여 균일하고 적절한 조도를 구현했습니다. 라이트 그레이 벽지를 사용한 거실은 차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공간을 밝고 넓어 보이게 합니다. 자연광을 받으면 더욱 환한 느낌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의 가구와 조화롭게 어우러진답니다. 화이트 실링팬을 중앙에 설치하여 세련된 분위기를 더하고 공기순환 효과를 강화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설계해 싱크대를 중심으로 조리대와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배치하였습니다. 싱크대 옆에 식기세척기를 설치해 이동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요리 공간은 창가 쪽에 설치하여 요리 중 발생하는 냄새가 집안에 퍼지지 않도록 배치했습니다. 아일랜드 수납에는 인출장을 추가해 밥솥을 편리하게 꺼낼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아일랜드 바깥쪽은 한솔의 피간 그레이우드로 마감하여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코지 월에는 톨 캐비닛을 배치하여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수납벽을 높였습니다. 하단에는 로봇 청소기 수납 공간을 마련하여 청소기와 관련된 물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벽면에는 붙박이장을 배치하고 요즘 인기인 화이트 색상의 히든 손잡이를 부착하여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들도록 했습니다. 파우더룸으로 통하는 게이트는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처리하고 방문과 동일한 영림의 발렌 베이지 필름으로 마감하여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파우더룸은 붙박이장, 오픈 서랍장, 스타일러장, 화장대를 배치하여 클라이언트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베이지 색상의 포세린 타일을 시공하여 따뜻하고 깔끔한 분위기가 들도록 했습니다. 졸리컷 마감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샤워 부스를 설치해 샤워 공간을 분리하여 실용성을 높였습니다.